예를 들면 게 문제가 있나? 보자. 곱의 미분 똑딱 해보자. 봐봐. Y가 x제곱 마이너스 3x 곱하기 2x 세제곱 빼기 4x 마이너스 1 이렇게 있다. 응? 이걸 다 전개해서 풀 수도 있지만 이 두 개 곱한 거니까 요거를 F, 요거를 G 이렇게 생각해서 얘 미분하는 거야. 어떻게 하라 그랬지? 앞에 거 미분. 이거 미분하면 얼마 돼? 2x 마이너스 3 곱하기 뒤에 거는 그대로, 뒤에 거 그대로 씁니다. 더하기 앞에 거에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 얼마 돼?
6
6x제곱 마이너스 4.
마이너스
이게 요 위함수의 도함수야. 곱의 미분이야. 근데 이게 함수가 3개 있을 수도 있어요. F 곱하기 G 곱하기 H 이렇게. 거기 여러분 우리 해봐. 몇 쪽이야? 도함수 풀어. 도함수. 도함수 1-1번 보면 함수가 여러 개 있지?
2요.
응? 몇 개 있어? 응? X 빼기 1, x 빼기 1 이렇게 여러 개 있단 말이야. 여러 개 미분하는 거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 봐봐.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, 그다음 두 번째 거 미분 이렇게 돼요. 두 번째 거 미분, 그 다음 뒤에 거, 세 번째 거 미분, 이런 식으로 해. 그러니까 지금 그 1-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잖아? 선생님이 1-1번 문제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Fx가 x-1, x-2, x-3에서 어디까지 곱해졌어?
X 마이너스 10.
뭐 찾으라 그랬지? F'1, F'4 이렇게 됐네, 그죠? 어? 근데 생각해봐. 이거 미분하면 하나씩 이게 다 해야 돼. 아, 처음 거 미분하면 이것만 쭉 남고, 봐봐. 미분하잖아? 그러면 x- 미분하면 뭐부터 나와? x- x-3에서 어디까지 가? x 빼기 10까지 가고. 그 다음 더하기 두 번째 거 미분하면 뭐가 없어져? x 빼기 2가 없어지니까 뭐 돼? X 빼기 1, x 빼기 3, x 빼기 4, x 빼기 10까지 가고 이런 식으로 쭉 간단 말이야. 어디까지 가? X 빼기 10 미분하면 뭐 돼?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9, x 빼기 10이 미분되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에 요 x 빼기 1은 지 처음에 미분할 때만 사라지고 그 다음부터 다 들어있지. 안 들어있는 게 있어 없어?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다 1 집어넣잖아?
이 뒤에 처음 미분한 것만 여기 없어져서 1 대입하면 0이 안 되지. 나머지 것들은 다 x 빼기 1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뭐 돼?
0,
0이 된다고. 그래서 여기 요 식에다만 1 집어넣은 것만 살아남아요. 그러면 1 집어넣으면 뭐 남아? 마1 여기 1 넣으면 마2 x 빼기 4에다 1 넣으면 마 3에서 어디까지 가?
4,
마이너스 9까지 가지? 그게 f'1이 되고, 마찬가지로 x 빼기 거기 f'4잖아. 그거 잘 봐야 돼. f'4는 뭐 미분했을 때만 4가 없어. 자기 자신이 x 빼기 4 요놈만 미분 딱 됐을 때만 이거 없어지지. 나머지는 x 빼기 4가 다 들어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f'4는 f'4라는 건 여기 4 넣으면 얼마 돼? 3. 4 넣으면 2, 4 넣으면 1 되고, 여기 x 빼기 4는 미분이 돼서 없어진 거란 말이야. 그 다음 뭐 남아 이제? X 빼기 5가 있겠죠. X 빼기 5. 그럼 x 빼기 5에다 4 넣으면 얼마 돼?
마이너스
X 빼기 6에다 4 넣으면 이렇게 간단 말이야. 그래서 어디까지 가? X 빼기 10에다 5 넣으면 얼마 돼? X 빼기 10에다 5, 4 넣는 거죠. 4 넣으면 얼마 돼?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죠. 이게 f'4라고. 그래서 문제에서 뭘 찾으라 그랬지 지금? 이 f'4분의 요 f'4분의 f'1을 구하라는 건 이렇게 돼서, 자 이제 생각해봐요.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6까지는 쫙 지워지겠지 다? 약분되겠지? 이건 나누기니까 마1 마2 마3 마4 마5 마6까지는 다 이게 소거될 거야. 여기서 여기 마6 지운 여기 남는 거 뭐 남아? 마7 마8 마9가 남는 거고, 여기는 뭐 남아? 3, 2, 1이 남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약분해요. 약분하면 얼마 돼? 3 약분하면 요거 3이 되는 거고, 2 약분하면 4가 되겠지, 그지? 부호는 마이너스 3개니까 마이너스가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곱하면 얼마 돼? 4, 3, 12에 7 남으니까 얼마 돼? 계산하면 마이너스 84라는 값이 남을 거다 이거. 응? 조금 어렵지만 이게 이제 대표 문제 1번이야. 도함수 뭐라고? 여기 다 찍었는데 뭘 또 사진 찍어?
어,
유튜브 들어가서 더 귀찮아서 그래. 자, 뭐 그런 문제고요. 그 밑에 봐봐요. 그 대표 문제고 1-1번. 1-1번 말로 할게 그냥. 거기다 적어 그냥 빨리 연필로 다 적어. f'x는 적어보세요. 뭐예요? 각자 적어봐. 뭐돼? 3x제곱 마이너스 4x 3x제곱 1-1번이에요. 3x제곱 마이너스 4x고 g-x는 g'-x는 2x 마이너스 2. 다시 앞에 거 f'-x는 3x제곱 마이너스 4x g'-x 뭐라고? 2x 마이너스 2. 거기다 각각 2 넣어봐. 2 넣으면 얼마 돼? f'2 얼마 나와?
4.
어? f'2가 얼마 나오냐고?
4.
4. g'2는
2
2 더하면 6.
6
그런 문제예요. 그 다음에 1-2번. 1-2번. 자, 봐봐. 1-2번. 다항함수 fx, 다항함수야. 다항함수와 미분 가능한 함수구나. 연속이고. 다항함수 fx의 그래프 위의 점 3,5에서 이 위의 점이니까 f3이 온 거야. Fx 위의 점 3,5에서 그랬으니까 뭐라고? f3이 온 거라고. f3이 오고 적어나옵니다. 그 다음에 줄쳐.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4다. 무슨 뜻이에요?
F prime 3
f'3 이게 요 점에서, 그지? x equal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f'3이 마이너스 4란 뜻이야. 이때 gx는 뭐냐면 x제곱 fx 더하기 ax라 그랬죠? 이때 g'3이 5, 마이너스 5일 때 g'3이 마이너스 5가 될 때 뭘 구하여라? g'3이 마이너스 5가 될 때 뭘 구하여라? 상수 a 값을 구하여라 그랬어요. 자, 어떻게 해요 이거? 해보라. 미분 봐. 이런 걸 때 봐야죠. 미분해. 이거 곱의 미분이야. 둘이 곱해져 있으니까. 지금 곱하기 있는 거요. 그럼 x제곱 미분하면 뭐 돼?
2x
2x fx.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. 그 다음에 이 ax 미분하면 뭐 돼?
A
a.
다시 이거 곱의 미분이니까 아까 곱의 미분 어떻게 해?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, 앞에 거에 뒤에 거 미분이라고. 거기다가 이제 3을 넣는 거지. X에 3 넣어봐요. 얼마 돼? 6 F3 더하기 여기는 3 넣으면 9 F prime 3 더하기 A가 마이너스 5다 이거야. 근데 위에서 아까 우리 F3 구해놨잖아. F3 5고 그냥 5야. 5. F3이 5니까 어떻게 돼? 6, 5, 30 더하기 얘는 F prime 3은 마이너스 4니까 여기 마이너스 4 넣으면 9, 4 마이너스 36 플러스 A가 마이너스 5야.
36.
마이너스 6이네? 그지? A가 얼마인데 A는? 1? 이렇게 구해내는 겁니다. 알겠죠? 잠깐 쉬었다 하겠어.